최근 이만 이천 달러 선을 회복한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 부근에서 바닥을 다진다는 분석이 나왔다. 십구일 글래스노드는 주간 온체인 보고서를 통해 비트코인의 실현 가격, 엠비알비, 미실현 및 실현 손실 등 지표가 과거 약세 최저점과 유사하다면서 이같이 분석했다. 글래스노드는 엠비알비는 현재 영 점 구오삼이다. 과거 약세 사이클의 평균치인 영 점 팔오에는 미치지 못해 추가 하방 압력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번 약세장에서는 이전보다 더 큰 매수 세력이 존재한다는 신호일 수 있다고 설명했다. 비트코인 가격이 만 칠천육백 달러로 떨어졌을 때 구백이십일만 육천 비티씨가 미실현 손실 상태였다. 그러나 유월 십팔일 capitulation 이후 한 달간 횡보하면서 가격이 이만 천이백 달러까지 반등하자 미실현 손실은 칠백육십팔만 비티씨로 줄었다. 이는 백오십삼만 구천 비티씨가 만 칠천육백만에서 이만 천이백 달러 사이에서 마지막으로 거래됐다는 의미이자 비티씨 유통량의 약 팔 퍼센트가 이 가격대에서 손바뀐 됐다는 설명이다. 또한 글래스노드는 수익 상태 이체 물량 비중도 과거 약세장 저점과 비슷하다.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팔 년 capitulation 단계에서 수익 상태 이체 물량의 오십팔 퍼센트가 실현 손실 물량이었고 몇 달간 약세가 지속된 뒤 모멘텀이 약화했다고 설명했다. 이어 현재 이체 물량의 오십사 퍼센트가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팔 년 회복 단계 수준과 유사하다. 가격 회복세가 시작됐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고 분석했다. 이와 관련해 유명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라크 데이비스의 십구일 트윗을 인용 비트스탬프 비티씨 유에스 기주 봉차트 기준 이백 주 이동 평균인 이만 이천칠백구 달러 부근에서 비티씨가 강력한 저항에 부딪혔다. 해당 저항선을 상향 돌파하지 못한다면 추세가 반전되며 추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. 이에 대해 코인게이프는 현재 비티씨 현물 시세는 실현 가격보다 낮게 형성돼 있다. 사이클 관점에서 비티씨는 약세 사이클에서 평균 백구십칠 일간 실현 가격 아래에서 거래됐다고 전했다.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비티씨가 올 들어 뚜렷한 약세장에 들어서며 지나온 기간은 삼십오 일이다. 아직 비티씨의 추가 하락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. 또 이전 약세장에서 기록했던 엠비알비 지표에 비해 지금의 엠비알비 지표는 영 점 구오삼을 기록해 역시 하방으로 열려있는 상태라는 설명이다. 한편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 산하 그레이스케일 인사이트는 최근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 비트코인 강약세 사이클 관점에서 지금의 약세장은 칠월부터 약 이백오십 일간 지속될 수 있다고 전망했다.
보고서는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가격의 사 년 주기 사이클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. 만약 이전의 사이클 패턴이 반복된다면 약세장은 이백오십 일간 더 지속될 수 있다고 전했다. 실현 가격이 시세보다 낮을 때 약세장의 시작점으로 본다. 이러한 약세장은 최고의 투자 기회를 제공한다. 다크웹 실크로드의 흥망성쇠, 해킹으로 인한 마운트곡스 파산 등은 이천십이에서 이천십오 년 시장 사이클의 주요 트리거였다. 이어지는 이더리움, 주요 거래소 및 지갑업체들의 등장은 다음 강세장을 이끌었고 이천십육에서 이천십구 년은 이더리움 기반 smart contract에 의한 아이씨오 붐이 이끌었다. 이번 사이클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한 완화적 통화정책이 투자자산들의 급등을 야기했고 과도한 레버리지가 독이 돼 약세장이 시작됐다는 설명이다.